가지밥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어제 비가 와서 안 왔더니 동생네가 와가지고 가지를 다 끊어 가버렸네요. 가지밥을 하려고 했는데 좀 작은 거밖에 안 남아 있어요. 큰 거는 동생네가 다 가져가 버렸네. 한 발 늦었네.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, 몇 개는 따가지고 가지밥보다는 가지소박이를 해볼까, 가지밥을 해먹을까. 일단은 따는 거에 따라. 왜 이래 안 따지나. 여기도 큰 게 하나 있습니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아유. 아, 아파. 이 뭔데 이래 아파. 아, 큰 게 나왔어요. 큰 게. 이 정도가 좋은데 이 정도가 큰 게 없네. 다 동생이 따갑네. 다음에 할까나. 가지꽃입니다. 가지꽃이에요. 가지꽃. 가지꽃 보라색 예쁘죠? 여기도 가지도 보라색, 꽃도 보라색. 가지가 이렇게 열렸어요. 여기도 가지꽃, 꽃도 보라색이고 가지도 보라색이네요. 가지 소박이 해 먹을 거예요. 가지 밥을 해 먹든 둘 중에 집에 가서 선택. <laughs> 많이 땄어요. 이 정도면 정말 큰데 이거는 좀 굵고 이 정도도 괜찮은데 요거는 좀 작다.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저기도 달려있고 저기도 달려있고.
가지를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가지 소박이를 해볼까 합니다. 중간에 자르고 열십자로 잘라줍니다. 끝까지는 자르지 않고 이 정도 이렇게 가지가 굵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네요. 요거는 좀 작다. 요거는 좀 굵은데. 가지를 쪄줍니다. 5분간만 쪄주면 됩니다. 고춧가루 5스푼, 매실 4스푼 넣고 진간장 2스푼, 맛소금을 조금 넣습니다. 아주 조금. 마늘도 1컵 반. 오토바이 소리가 <laughs> 문을 열어놨더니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 크게 아이고 난리 났다. 마늘은 1스푼 반입니다.
오늘은 비가 오지만 답답해서 문을 열어놨더니, 생각 없이 문을 열어놨더니, 오토바이 소리고 오만 소리가 다 들리네요. 촬영은 생각도 못하고 평소에도 애들 소리고 다 들립니다. 여기에 참기름 2스푼 넣고 얘는 적당량 조금 더 넣겠습니다. 어머야, 어머야, 어떡해. 너무 많이 부어졌다. 이 정도만. 옛날에 우리 친정아버지가 그 반찬 할 거 뭐 있노? 참기름하고 <laughs> 깨소금만 넣으면 맛이 다 나는데 그랬었어요. 그게 생각이 나네. 오늘은 오만 소리가 다 들립니다. 이해를 해주세요. 애들 소리도 들리고 오토바이 소리도 들리고 문을 열어놔서 다 들리네요. 오늘따라 유독 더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어른 소리도 많이 들리고. <laughs> 가지는 우리 몸에 그래 좋다고 합니다. 보라색 채소가 그래 좋다고 하네요. 항암 효과도 있고 가지는 몸에 그래 좋대요. 많이들 해 드셔보세요. 가지는 5개 있습니다. 양념이 거의 맞습니다. 아주 조금 남았습니다. 모자라는 것보다 저는 항상 약간씩 남게 합니다. 김장김치 할 때마다 양념장이 모자라서 <laughs> 한두 번도 아니고. 여기 조금 더 엮까? 그래서 양념은 항상 조금 넉넉하게, 넉넉하게 한다 해도 항상 모자라더라고요. 그 어찌 된 판인지. 김장김치만 할 때마다 그래요. 에이, 참. 가지소박이 영상을 마칩니다. 세팅을 한번 예쁘게 해보겠습니다. 가지소박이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. 아주 맛나게 만들었습니다. 가지는 우리 몸에 참 좋다고 하네요. 많이들 만들어 먹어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